안녕하세요 여러분, 동후입니다. 길었던 추석 연휴가 끝나고 일상으로 돌아가기 전에 영상을 하나 만들면 좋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밖으로 나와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은 효창공원 앞 역에서 시작합니다. 효창공원 앞 역은 제가 사실 이곳에 올 때까지는 육 호선으로 왔지만 시작은 경의중앙선에서 시작을 하는데요. 오늘 갈 곳과 연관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효창공원 앞역 같은 경우는 육 호선과 연결된 출구와 경의중앙선과 연결된 출구가 따로 분리가 되어 있는데요. 경의중앙선 쪽 출구로 나가야 좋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제가 둘러볼 곳은 서울 북서쪽에 위치한 경의선숲길인데요. 사, 오 번 출구 중 어느 쪽으로 나가도 되지만 저는 사 번 출구로 나가겠습니다. 밖으로 나가면서 이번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출발하기 전에 이번 영상의 코스를 간단히 설명해 드릴까 합니다. 우선 이번 영상의 출발지는 이곳 효창공원 앞 역이고요. 이번 영상은 경의선 숲길의 끝에서 끝까지 둘러보는 것이기 때문에 이곳 효창공원 앞역에서 시작해서 목적지인 가좌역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효창공원 앞역에서 나오면 바로 앞에 횡단보도가 하나 있거든요. 이걸 건너야 합니다. 이 횡단보도를 건너고 본격적으로 경의선 숲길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감미도 많고.
지금 공원을 가다 보니까 저 앞에 엄청나게 큰 건물이 하나 보이는데요. 공원을 가다가 저렇게 큰 건물이 보이면 어떤 포인트에 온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건물을 찾으면 이번 코스상에 있는 공덕역에 도착했습니다. 공덕역은 서울에서 몇 안 되는 네 개 노선이 만나는 환승역인 만큼 이용하는 사람들도 매우 많고요. 그에 맞게 이렇게 큰 건물이 위치해 있습니다. 경의선 숲길을 계속하려면 당연하지만 이 건물을 지나가야 하는데요. 건물 중앙에 통로가 있으니까 이 통로를 통해서 건물을 지나갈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 다루고 있는 공원의 이름이 바로 경의선 숲길공원인데요. 이름에서 보시다시피 이곳도 과거에는 선로가 있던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곳을 지나던 선로의 이름은 경의선은 아니었고요. 실제 경의선은 이곳에서 조금 더 북쪽에 있는 신촌을 지나는 구간으로 지금도 있습니다. 이곳을 지나던 선로는 과거 용산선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이 용산선은 경의선 쪽에서 오던 화물열차들을 경부선, 경원선 쪽으로 보내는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일제강점기 때 지어진 역사가 매우 긴 선로입니다. 용산선은 과거에 열차가 다녔을 때는 경의선의 우회로 역할을 하는 노선이기도 했는데요. 실제로 용산선에는 이천 년대 초반까지 열차가 다녔습니다. 그러다가 서울이 개발됨에 따라 새로운 노선이 필요해지게 되면서 이곳 용산선을 복선으로 만들어서 이곳에 열차를 투입시키려는 계획이 생겨나게 됩니다. 하지만 이로 인해 이곳의 지역 주민들이 이 선로를 지하화해달라는 요구가 생기기 시작했고요. 어, 몇 번의 줄다리기 끝에 지하화가 결정됨에 따라 이천오 년부터 이곳이 지하화하는 공사가 착공하게 됩니다. 참고로 이때 용산선을 지하화하는 과정에서 용산선 밑으로 두 개의 노선이 새로 생기게 되었는데요. 그 두 개의 노선이 바로 경의선과 공항철도입니다. 그렇게 이천십 년 공항철도가 서울역까지 먼저 개통을 하게 되고요. 이천십이 년에는 경의선 광역전철이 디엠씨에서 공덕까지 연장이 됩니다. 이후로도 공사는 계속되어서 이천십사 년에는 공덕에서 용산까지의 구간이 개통되고요. 이천십육 년에는 그 사이 효창공원역까지 개통하게 됩니다. 그렇게 용산선은 모든 구간이 지하화되면서 명맥을 이어갈 수 있게 되었고요. 나머지 지상 구간은 공원으로 바꾸는 작업을 거쳐 지금에 이르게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경의선 숲길공원은 주변에 식당과 놀거리들이 많이 생기면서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찾는 유명한 공간이 되었습니다.
엄밀히 말하자면 이곳을 지나던 선로는 본래 경의선이 아닌 용산선이었지만 지금은 이곳으로 경의중앙선이 밑으로 통과하기 때문에 경의선이라 부르는 게 완전히 틀린 건 아닙니다. 오히려 사람들한테는 경의선이 더 익숙하겠죠. 지금까지 과거 이곳을 지나던 선로에 대한 이야기를 잠시나마 풀어보았습니다. 최대한 어렵지 않게 설명했는데 여러분께서 이해가 되셨길 바랍니다. 아까 공덕역과 마찬가지로 이곳 홍대입구역 역시 공원 한복판에 건물이 들어서 있는데요. 이 건물을 관통하는 길이 있으니까 어렵지 않게 지나갈 수 있습니다. 이곳 홍대는 서울에서도 굉장히 hot place이기도 하고 이곳에서 홍대 거리가 바로 시작되기 때문에 사람들이 매우 많습니다. 그래서 위를 찍고 있죠. 경의선 숲길은 이렇게 홍대에 있는 건물을 관통하는 길이 나 있기 때문에 건물을 어렵지 않게 지나갈 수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선로처럼 레이아웃도 꾸며놨네요. 시간 여유가 있다면 이곳 홍대도 천천히 둘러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렇게 홍대 입구역까지 지나고 나면 목적지인 가좌역까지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여기서부터는 시간 관계상 빠르게 간단하게 넘어갔습니다. 마포구에서 기존 홍대 거리와 함께 이곳 경의선 숲길도 굉장히 밀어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주변에도 먹을거리, 놀거리가 굉장히 많습니다. 영상 초반부랑 비교해보면 아무래도 시간이 많이 지났다 보니 해가 옆으로 넘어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정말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경의선 숲길공원이 끝날 때쯤 신촌 방향에서 넘어온 기존의 경의선과 합류하게 됩니다. 이제 진짜 다 왔으니 슬슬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 이때 한원, 한원야로 침 잘 된다.